자, 일본 갈 건데 기분이 어때?
안 좋아.
안 좋아? 엄마한테 가볼까?
응.
가보자. 그러니까 얘기해봐. 일본 갈 건데 기분이 어때요? 라고 물어봐.
기분이 어때요? <laughs>
좋아요. 자, 도현이 올라가.
1층 한번 갔다 올까?
아빠가 손이 없어.
1층 한번 갔다 올까? 1층 보이는.
엄마 손 잡고 가, 엄마 손. 도현이 엄마 손 잡고.
1층 한번 볼까? 보이는지. 엘리베이터 있어요. 여기. 한번 가요, 엘리베이터.
알겠어.
여기 하나예요.
여기 있다. 요거 G1에서 10.
누가 누구예요?
도현이 어디 가지 오늘?
1번.
어휴.
検疫所からお知らせします。ただいまサーモグラフィーによる体温。
나 여기 빨리 들어와.
자, 우리가 잡은 숙소
난 나갈래.
에어비앤비로 잡았는데
나도 나갈래.
들어갈 거야, 아빠가. 자, 현관문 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현관문 들어오고 왼쪽은 거실, TV도 있고 소파에 워싱머신, two choice. 이게 1번,
こんにちは。乾燥フィルターのお掃除してくれましたか？
이게 세척이고 이게 건조.
手入れし忘れると乾きにくくなりますよ。
일체형이구나. 좋아 좋아. 여기 뭐 쓰레기통일 테고, 냉장고에는 물이 있고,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. 자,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는 린넨룸, 여기는 화장실. 오른쪽 먼저 두 명이 잘 수 있는 싱글 침대 두 개랑 TV, 에어컨, 거울, 뒷길. 여기 구조가 약간 한국이랑 달라서. 어? 어디서 나왔지? 이게 뭐라도 말을 해. 여기가 이제 좀 큰 방. 여기도 TV가 있네. 총 3개구나. 일본 분위기 나고. 밖에는 도로뷰. 되게 난방이 아주 강하게 붙어 있어가지고. 오, 여기는 거의 야외 하는 것처럼 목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한 25평? 25평 정도 있는 것 같고, 화장실 이렇게 있네요.
먹어. 엄마가 줄게. 맛있겠다. 엄청 탱탱해. 어때? 맛있어? 어때?
잘 먹었어? 맛있었어? 맛없었어?
맛있었어요. 잘 먹었어요.
약간 로컬들만 하는 거야.
生地の真ん中に置いてください。真ん中に戻したら次ですが、だいたい生地の食べるよといった方は3名様だったり2名様だったり同じお鍋で湯沸くので、テーブルごとで相談。
여기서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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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沈むように溶けてゆくように。